자, 오늘도 또 가을 장마 때문에 빗줄기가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또 며칠 또 비 소식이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, 오늘은 또 뭐 때문에 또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있느냐 하면은, 자, 우리 시청자님들이 보실 때는 징그럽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자연의 어떤 그 일부 현상의 일부기 때문에, 자, 실제로 이런 장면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거의 뭐 평생에 한 번도 볼까 말까 이럴 것 같은데, 요게 저 날개미입니다, 여러분. 날개미. 야, 해마다 요 무렵이면은 이렇게 되풀이 되는 현상인데, 어? 아, 요게 뭐야? 요 특이한 놈이 하나 있다. 야, 어디로 갔어? 요거 때문에 그러나?
이 뭔 난리들이야. 자, 여기가 여러분 어딘가 하면은 도깨비네 집 뒤에 그 샘터 쪽인데, 여기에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개미들이 생난리를 하기 때문에 희한한 현상이다 하고 이렇게 지금 관찰을 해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불이 있으니까 이리 모이는구나. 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이 산골에서 살다 보니까 별의별 현상을 이렇게 많이 보는데, 개미들이 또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바글바글. 아, 요리 불이 요리 가니까 요리 모이는구나. 응? <coughs> 아, 여기가 우리 뒤안 쪽인데, 이렇게 이게 뭐 사람한테 이렇게 피해를 끼치고 이러지는 안 하겠지만은 어쨌든 희한한 현상인 거는 맞습니다, 여러분. 예, 요러다가 또 한 이틀이나 하루 지나면 싹 없어져야죠. 아, 요 중간중간에 이상한 녀석이 하나씩 있네. 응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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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거 여왕개미인가? 이거 누구냐?
자, 개미들이 이렇게 여러 수만 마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게 신기해서 한번 잠깐 들여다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참, 세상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네. 자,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보실 때 이거 F킬러 확 쳐가지고 다 잡아 삐지 저러냐 이러실지 모르겠는데, 얘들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, 예, 또 얘들이 또 겨울을 나서 살아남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, 여러분. 예, 한 살이라 그러나? 이렇게, 예, 살다가 그냥, 아, 어쨌든 대단하네, 대단해. 자, 여러 수천 마리의 개미들이 이렇게 우르르르 움직이는 현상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좀 무섭기도 하고, 뭐 무섭지는 않지 뭐 솔직히. 응? 하는 말이지. 무섭긴 뭐 무섭나. 이게 저희 뒤에, 집 뒤에 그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, 예, 그런 곳인데, 여기 물이 나오기도 하고 여기 빠져나가기도 하고 이런 곳인데, 세상에 수만 마리의 개미 대군들이. 자, 개미들이 뭐 때문에 저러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도깨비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도 제가 쉬는 날인데 비도 오고 해가지고 집에 틀박혀 있습니다, 여러분. 또 이런 날엔 집에 일도 좀 하고 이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자, 이거 뭐 에프킬라로 한 방에 그냥 보내도 되지만은 이 또한 살아있는 생명체라 이러다가도 펄펄 날아다니네. 응? 날아댕겨. 도대체 왜 이렇게 몰려다니는 거예요? 응? 자, 자연 관찰기 여기서 맺겠습니다, 여러분.